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롯데그룹 채용 공고, 그 중에서도 백화점 가고 싶은 친구들 굉장히 많잖아요. 롯데백화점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회사에 패션 쪽 취업하고 싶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패션 대기업이 몇 개 없잖아요. 백화점까지 같이 타겟을 잡고 원서를 넣곤 하는데, 롯데백화점이 원래 이제 여름하고 겨울에 뜨거든요. 여름에 떴어야 되는데 안 뜨고 있다가 9월에 떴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면은 내년 2월 졸업자는 이제 인턴 경험을 10월, 11월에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 그래서 지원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뭐 물론 각자 뭐 학점 관리나 아니면 학교 상황마다 지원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 내년 2월 졸업인데 못 넣는 기업이 떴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래는 8월에 뜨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상황이 생긴 거라 생각하신 다음에, 다른 기업들은 다들 여러분들 내년 2월 졸업자들도 넣을 수 있는 기업들이 이제 9월에 뜨는 거니까 롯데백화점 어쨌든 상황이 맞는다면 꼭 도전하셔야 되는 기업이고요. 2025년이 정말 힘든 시즌이에요. 대체 왜 취업이 역대급으로 힘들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위에 영상 링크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대체 내 스펙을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내 자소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명확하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상담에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롯데백화점은 어떤 기업일까요? 저희 학생들이 패션 쪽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백화점도 2tier 위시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롯데백화점 기업 분석은 제가 해서 올려놨어요. 백화점들 다 분석 올려놨는데 위에 링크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화점마다 특색이 있어요. 롯데백화점은 규모, 현대백화점은 트렌디한, 맞춤형 그런 것들이 있고, 이런 말 있잖아요. 롯데백화점은 근처에 있으니까 가고 현대백화점은 먹으러 간다. <laughs> 이게 옛날부터 있었는데 아무튼 한번 기업 분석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학생들이 이제 계속 합격을 했던 이제 반가운 기업이니까 여러분들도 합격 소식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직무가 다양하게 있는데 IM 직무라고 해서 이제 포트폴리오나 현장 오디션 이런 거를 만들긴 했어요. 어쨌든 자소서 항목은 있으니까 자소서 꼭 넣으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특기가 없다면, 특별한 어떤 관련된 경험이 없다면은 쇼핑몰 MD 쪽으로 넣는 게 제일 TO도 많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사실 MD가 영업관리예요. 롯데백화점도 몇 년 전까지는 영업관리 직무라고 채용하더니 직무 내용을 MD로 바꾸더라고요. 그러니까 패션 기업 쪽은 MD가 VMD, buying MD, 뭐 다양한 MD들이 있지만 패션을 제외한 다른 업계는 다 MD는 영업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소서 항목을 보면은 첫 번째는 지원 동기죠. 지원 동기인데 천자라고 해도 천자를 다 채울 필요는 없어요. 자소서 항목이라는 게 성의껏 쓰면 되기 때문에 저는 천자는 700, 800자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지원 동기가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가 있는데, 기업 지원 동기는 여러분들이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부분을 풀어내면 되는 건데, 위에 제가 드리는 영상 링크, 지원 동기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직무 지원 동기는 여러분들이 쇼핑몰 MD라고 하면은 쇼핑몰 MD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거를 경험에 기반해서 풀어내면 돼요. 자, 경험에 기반해서 풀어낸다는 게 뭐냐면 쇼핑몰 MD에 대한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과 가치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걸 쓰는 게 아니란 거예요. 학창시절 이제 이런 이런 업무 경험을 통해서 이 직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나중에 어떤 어떤 인턴 경험을 통해서 이 관심도 구체화됐다.
이렇게 풀어내는 거겠죠. 이제 두 번째 항목은 차별화된 강점과 도전하고 싶은 과제를 적는 건데, 이거는 강점이 사실은 이런 구성에서 강점은 스토리텔링 항목보다는 직무 역량일 경우가 많겠죠. 경험 항목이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적인 항목이 있는데 그 두 개의 구분법은 제가 위에 드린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하실 거고, 마침 또 옆에 설명도 있잖아요. 지식, 기술, 경험. 이거는 직무 역량 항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직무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경험을 풀어내면서 거기서 여러분들의 전문성 어필하면 되는데, 직접적으로 경험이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중고신 인턴 같은 업무 경험이 있으면 그게 최우선이죠. 그게 아니더라도 대외활동 또는 프로젝트 경험, 뭐 협상력, 데이터 역량 이런 것들을 풀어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걸 먼저 풀어내고 그 다음에 이걸 활용해서 도전해보고 싶은 과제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연계를 시켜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업무 경험을 풀어냈다면은 이 업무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된 비즈니스 인사이트, 고객 관련된 어떤 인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을 적으시면 되죠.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은 단계적이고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 입사 후에 쇼핑몰 MD로서 이런 업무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런 업무를 저렇게 저렇게 하고 10년 후에는 이렇게까지 하고 싶다, 이런 걸 세네 문장 정도 구체적으로. 주의할 점은 아무 직무에나 갖다 넣을 수 있는 얘기는 안 하셔도 돼요. 하지 마셔야 돼요. 팀에서 화합을 하고 열정을 다해서 일하고 이런 걸 읽어야 될 필요가 없죠. 이건 타이트하게 작성하시는 거니까 그런 걸 적지 마시고, 자, 롯데백화점에 여러분들이 꼭 기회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